이 위에서 설교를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두 번째 서게 되는 것 같은데 그때도 이제 이 자리에 서면서 성도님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 자리는 굉장히 공기가 희박하다라는 <laughs> 근데 두 번째 올라왔는데 여전히 공기는 희박한 것 같습니다. 이게 머릿속에 산소가 공급이 안 되는지 머리도 조금 하얘지는 것 같고 심장은 제가 조절할 수 없게끔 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보여드리면 믿겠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텐데, 아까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풋사가와 같은 그런, 근데 그것이 어쩌면 이제 아직 제가 어리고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까 좀 당돌한 말씀으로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것을 통해서 무례하다라고 느끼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순수한 그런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한 선교단체에서 성경 공부를 하는데 고등학교 3학년만 대상으로 하는 성경 공부 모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모임에 참석했는데 한 1년여간 한 30여 명의 학생들이 그 자리에 참석해서 성경 공부를 했습니다. 그 성경 공부를 지도해 주셨던 분은 이제 간사님이셨는데 노처녀 간사님이셨어요. 이 간사님께서 이제 여러 가지 말씀들을 1년여간 해주셨는데 그 중에 한 가지 기억나는 것이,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적을 보여주시면 제가 믿겠습니다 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너희가 나를 믿으면 기적을 보여주겠다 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조금 다르다라는 걸 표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사람들의 요구대로 정말 기적을 보여준다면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을 믿을까요? 성도님들께서는 어떻게 믿음을 가지셨습니까? 신앙생활을 시작하셨습니까? 저는 유치원 때 어머니를 따라서 이렇게 교회를 처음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쭉 교회를 다니다가 중고등부 그 시절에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성도님들 중에는 저와 같이 이렇게 누군가에 의해서 교회에 전도되어졌고 또 거기서 자연스럽게 그 신앙을, 믿음을 가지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 어떤 분들은 특별한 경험에 의해서 믿음을 가지신 분들도 계실 줄 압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특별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믿음이 생긴 것이 아니라 특별한 경험의 유무와 관계없이 하나님의 은혜가 거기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에게 믿음이 생겼다라는 것이 중요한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어떤 조건이나 환경이 갖추어지면 하나님을 믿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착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경제적으로 조금 더 여유가 생기면 그때 믿어볼게요. 혹은 나이가 조금 더 들어서 여유가 생기면 그때 교회 나갈게요 라고 말하는, 이제 보통 전도를 나가면 흔히 하는 이런 단골 거절 멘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마치 믿음을 우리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것이라는 그 무지에서 오는 교만입니다. 만약에 믿음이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발생하는 것이라면 우리는 스스로 믿음을 선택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나중에 믿을게요. 그래서 나중에 가서 내가 믿겠다라고 결심하면 그때 내가 하나님을 마치 믿을 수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은 우리 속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속에서 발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바깥에서, 외부에서 우리에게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믿겠다고 결심을 하고 굳은 결의를 한다고 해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선물이라고 부릅니다. 외부로부터 받기 때문에 선물이라고 표현합니다. 외부로부터 믿음이 우리에게 들어오지 않는다면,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에 어마어마한 기적이 일어난다고 하거나 우리가 바라는 모든 소원들이 이루어진다고 해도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믿음에 관하여서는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께 의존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으로부터 믿음이 우리 속에 들어온다면 우리 삶에 기적이 일어났든 일어나지 않든, 그리고 우리 삶에 어떤 조건과 환경이 갖추어지든 갖추어지지 않든지 간에 관계없이 우리는 하나님을 믿게 되고, 그 믿음은 모든 것을 초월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어떤 환경이 주어져도 그것이 고난이든지 그것이 어떤 질병이든지 관계없이 우리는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어떠한 기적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보지 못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으면 기적이 없어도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기적이 아니라 믿음이고 믿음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표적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믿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의탁하지 않으셨다라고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탁하지 않으셨다라는 이 말은 그들을 신뢰하지 않으셨다라는 말입니다.
본문 23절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표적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믿었다라고 할 때 이 믿었다라는 동사와 24절에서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않으셨다라고 할 때 이 의탁하다라는 이 동사는 성경 원문의 헬라어로 확인해 보면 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믿다, 믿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분명히 예수님의 표적을 보고 믿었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믿지 않으셨습니다. 그에 대하여서 예수님은 그들 속에 있는 것, 즉 그들의 믿음의 진정성에 대하여서 아셨기 때문에 그들을 믿지 않으셨다, 그들을 신뢰하지 않으셨다, 자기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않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어서 니고데모와 예수님이 대화를 나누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 대화 중에서 예수님은 니고데모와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지에 관하여서 대화를 나눕니다. 예수님께서는 친절하게 그 일을 이 땅에서 일어나는 현상들로 설명해 주십니다. 대강 그 설명해 주신 그 형식은 이렇습니다. 땅의 일들이 이렇듯이 이것은 이렇다 라는 식으로 설명해 주십니다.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 라는 것인데, 이것에 대하여서 육에서 육이 태어나듯이, 여기서 육에서 육이 태어나듯이 어머니에게서 자식이 태어나듯이 영에서 영이 태어나는 것이다 라고 땅의 일들로 일들을 설명해 주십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태어나는 사람에 대하여서 바람이 임의로 불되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없듯이 라고 하면서 또다시 바람이라는 이 땅의 자연현상을 가지고 성령으로 난 사람도 그러하다라고 설명해 주십니다. 제가 볼 땐 이것이 쉬운 설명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예수님께서는 쉽게 설명하시려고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설명을 해주십니다. 근데 니고데모는 이것을 잘 알아듣지 못합니다. 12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땅에서 벌어지는 일들로 예수님은 믿음을 설명해 주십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럼에도 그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사람들을 향해서 이것조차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늘의 일들을 믿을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인식의 한계, 지식의 한계, 믿음의 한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땅의 일들, 너네가 알아들 수 있는 얘기들로 해도 너네는 알아들을 수 없다, 믿을 수 없다 라고 설명해 주시는 것입니다.
다시 이제 본문으로 돌아가면 예수님은 친히 모든 사람에 대해서 알고 계시고 친히 사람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죄악과 완악한 본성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표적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표적들로도 또 어떤 설명으로도 믿음이 사람들 속에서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을 예수님은 아셨던 것입니다. 본문의 앞에 2장 초반부에 보면은 가나의 혼인잔치가 나옵니다. 그 가나의 혼인잔치에는 예수님과 그리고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가 초대되었습니다. 그런데 잔치 중에 포도주가 떨어졌고 예수님께서는 도랑아리에다가 물을 가득 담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물이 포도주로 변합니다. 이러한 기적을 예수님께서 일으키셨는데 이 일을 보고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은 유월절이 가까워 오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성전에 가셨는데 성전에서 장사를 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분노하십니다. 그리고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라고 하시면서 꾸짖으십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행동에 유대인들은 당신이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표적을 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가리켜서 내 아버지의 집이다 라고 하는 것이 이 사람들에게 거슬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눈에 보이는 증거를 대라. 당신이 이런 일을 행하는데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이 말은 눈에 보이는 증거를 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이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내가 믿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제 살펴본 것과 같이 사람들은 눈에 보이면 일단은 믿는 듯 합니다. 그리고 또한 눈에 보여지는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그 인식은 그렇게 단순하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보여진다고 끝까지 믿고 그리고 그렇게 단순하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무리 보여줘도 믿지 않는 경우들도 많이 있고 믿는다고 해도 그 믿음이 참된 믿음이 아닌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역시 여기서 믿었다라고 되어 있지만 이것이 참된 믿음이 아니다라는 건 그 뒤에 예수님의 부활 후에 그 말씀에 대해서 분명하게 깨달았다라는 것을 또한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들, 눈에 보여졌을 때, 눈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여줬을 때 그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믿지 않았다는 것, 이것이 참된 믿음으로 연결되지 않았다라는 것은 성경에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럼에도 지금 우리 역시 같은 요구를 하나님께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번 일들이 해결된다면 내가 더 큰 확신으로 하나님을 믿을 것입니다. 혹은 하나님께서 좋은 직장에 취업하게 해주신다면 내가 교회에 더 헌신하겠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렇습니까? 어느 누구보다 자신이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잘 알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여주시면 내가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실제로 그렇게 해주셨을 때 제가 그 본인이 성실하게 그 하나님께 헌신한다거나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다거나 이것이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역시 그러한 사람의 속을 잘 아셨기 때문에 기적 그리고 어떤 현상 등을 통해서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에게 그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의 그 반응을 신뢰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성경에서 몇 가지 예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출애굽 사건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엄청난 사건이었죠. 이 재앙은 애굽과 이스라엘 모든 민족이 모두 다 눈으로 보았고 또 피부로 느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바다가 갈라져서 그 바다를 마른 땅과 같이 밟고 건너갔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두 눈으로 똑똑히 보면서 건너갔습니다. 성도님들은 출애굽에 관련된 영화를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몇 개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두 개를 봤습니다. 근데 이제 작년에 혹시 엑소더스라는 영화가 나온 거 혹시 아시나요? 출애굽에 관련된 영화인데 이 영화 엑소더스가 나왔다라고 하길래 학교에 있는 동기 전도사님과 함께 영화를 보러 갔습니다. 이 영화가 개봉될 때 기독교 내에서 말이 많았습니다. 이것이 뭐 성경적이지 않다, 내용이 성경을 왜곡한 부분이 많이 있다라는 뭐 이런 평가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 그 영화를 보면서 그런 이것이 성경적인가 아닌가 여기에 집중되기보다는 저는 그 영화의 스케일에 집중이 됐습니다. 그 전에는 이제 이집트의 왕자라는 만화 영화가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으로 된 것이 있었는데 그것을 보았고 이제 그래서 출애굽의 내용을 떠올릴 때 떠오르는 이미지는 그 만화 영화에 나왔던 그 정도 사이즈, 그것이 머릿속에 떠올랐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엑소더스라는 영화를 보면서 정말 와, 굉장하다라는 이런 감탄을 하면서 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엑소더스라는 영화 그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근데 그것 와, 대단하다, 굉장하다라고 감탄하면서 보았지만 아마 실제로는 더 대단한 사건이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어쨌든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은 엄청난 능력을 보여주시면서 그들을 애굽에서 탈출시키십니다. 그들에게 베푸신 기적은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광야에서 40년간 메추라기와 만나로 그들의 배를 채워주시고 목마를 때 바위에서 물이 솟아나서 그들의 갈증을 해결해 주십니다. 그리고 40년간 옷이 헤어지지 않았고 신발이 닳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막 이제 애굽에서 탈출했으니까 이 사람들은 어떤 군대로 조직되어 있지 않았을 것인데 무장한 군대, 아말렉이라는 그 군대와 전투를 해서 승리하는 경험까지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정도로 보여주시면, 이 정도의 표적, 이적, 기적을 보여주시면 아무리 마음이 강팍해서 나는 절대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라고 결심에 결심에 결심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발버둥을 친다 하더라도 믿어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되지 않으십니까? 하지만 이러한 기적을 체험한 이스라엘 민족은 시내 광야에 도착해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 있는 그 40일 동안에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다 대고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낸 너희의 신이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은 엄청난 일들을 아주 오랫동안 눈으로 보았고 피부로 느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참된 믿음을 갖지 못했습니다. 또 한 가지 예를 찾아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신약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1장을 보면 죽은 나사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병든 나사로의 소식을 들었던 예수님은 그 소식을 듣고도 그 머물러 계시던 곳에서 나사로가 있는 곳으로 이틀이나 더 그 자리에 머물러 계시다가 이틀이 지난 다음에 나사로에게로 갑니다. 그 사이에 나사로는 죽었고 무덤에 들어갔습니다. 심지어 그 시체에서 시체 썩은 내가 났다라고까지 했습니다. 그 무렵 예수님께서 나사로에게 오셔서 나사로를 살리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하시니 나사로가 살아서 걸어 나옵니다. 이 일을 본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었다라고 역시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믿지는 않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바리새인에게 가서 이 일을 고하였는데 이 말을 들은 대제사장들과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오히려 이것을 정치적인 관점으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죽일 모의를 하게 됩니다. 이 외에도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기간 동안에 많은 병을 고치셨고 또 귀신을 내쫓으셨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기적들과 표적들을 보여주십니다. 그때마다 많은 무리가 그것을 보고 놀랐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으며 따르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을 따르고자 했던 그들이 결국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사람들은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 돌아온다고 해도 믿지 않을 사람은 믿지 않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무수한 표적을 본다고 해도 심지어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 돌아온다고 해도 믿지 않는 것이 사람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사람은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오는 것을 보아도 그리고 여러 가지 표적을 보아도 사람은 스스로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을 알 수 없고 하나님을 인식할 수 없고 자신의 어떤 상황을 자신의 왜곡된 사고와 그런 인식으로 그 상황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이것을 모두 아셨던 예수님은 오늘 본문 24절에서 사람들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믿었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믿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인간이 지니고 있는 그 죄의 파괴력은 굉장히 매우 치명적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인식을 완전히 파괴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살펴본 것과 같이 엄청난 기적이 눈앞에서 보여지고 심지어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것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믿음으로 연결시키지 못했던 것입니다. 죄가 세상에 들어온 후에 사람들은 모두 그 죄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 죄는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하나님에게서 사람에게로 돌려놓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기적을 보여주면 놀라서 마치 하나님을 믿는 것과 같은 모양을 잠시 취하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 사람에게 참된 믿음을 주시지 않는다라면 결국에 다시 하나님에게서 돌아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에게는 점점 더 강도가 센 기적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자극이 계속해서 주어져야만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거짓된 믿음 혹은 연약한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의 신앙이다라는 것은 자극적이지 않습니다. 때로는 자극적인 것이 어떤 활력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뜨거운 시간들, 뜨거운 말씀, 뜨거운 기도가 필요하고 놀라운 체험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이 뜨겁고 놀라운 것들로 가득 채워질 수는 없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수련회를 통해서 영접했습니다. 흔히 하는 간증들을 수련회 혹은 부흥회 마지막 날, 마지막 시간에 영접하잖아요. 제가 그랬습니다. 폐회 예배 때 영접해서 예수님 막 내 죄가 깨달아지고 하는데 폐회 시간이라서 기도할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안타까웠던 기억이 아직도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이제 수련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영접했는데 수련회에서 뜨겁게 기도하고 말씀을 듣는 중에 영접을 했기 때문에 그러한 감격과 감동이 다시 재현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항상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학만 되면 수련회를 기다렸어요. 수련회 가고 싶다, 수련회 가고 싶다. 그래서 수련회를 가면, 그 수련회를 마치고 돌아오면 또 다음 수련회를 바로 기다렸습니다.
이렇게 수련회를 좋아했는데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청년회에 올라갔더니 청년회는 수련회를 안 가더라고요. 그때 청년 회장님이 좀 독특한 생각을 가지고 계셨는지 수련회 신앙생활은 개인이 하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는 단체로 수련회 같은 건 가지 않겠다. 그리고 MT를 가더라고요, 놀러. 그래서 이렇게 저는 수련회가 너무 가고 싶은데 그래서 혼자 갈 수 있는 수련회를 찾아봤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혼자 갈 수 있는 수련회를 찾아보다가 한 수련회를 발견했고 그 수련회를 혼자서 한 10번 정도를 참석했습니다. 10번 정도면 한 5년 정도예요. 그래서 20대 때, 이제 20대 초반에 한 5년 정도를 혼자서 수련회를 찾아다녔습니다. 혼자서 그렇게 한 5년 정도를 계속해서 참석하다 보니까 그 수련회 스태프들이 저를 알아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laughs> 목사님들도 저를 알아보고, 그래서 그 스태프 중에 한 분이 어느 날은 이렇게 오시더니 다음 회에 찬양팀 한번 서보지 않을래냐고 해서 한 번은 찬양팀 싱어로 수련회에 참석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수련회를 계속 쫓아다니고 있던 어느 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것이 이러한 생각, 그때 든 생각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수련회를 찾아다니는 것이 어떤 자극적인 기도 그리고 자극적인 말씀, 이것에 중독이 되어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저는 수련회를 통해서 받은 은혜로 6개월을 살아갔고, 소위 이제 은혜빨이라고 그러죠. 은혜빨이 떨어질 그쯤, 6개월 정도면 떨어지더라고요. <laughs> 이제 은혜빨이 떨어질 그쯤에 다시 수련회를 가서 은혜를 충전해오는 식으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일 예배가 너무 밋밋해 버리는 거예요. 주일 예배에서 어떤 은혜가 있지 않고 또 교회에서 하는 활동들이 너무 이게 수준이 좀 떨어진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화려한 면도 없고 그 수련회에 비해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어떤 만족을 얻지 못하고 불만과 불평들이 계속 생겨나는 것들을 확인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개인적으로 찾아가는 수련회를 끊었습니다. <laughs> 이 표현이 조금 웃긴데 아주 오랫동안 그 수련회를 끄는 것으로 인해서 금단 현상이 있었습니다. 성도님들이 이런 경험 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그 뜨거운 기도와 말씀 속에서만 은혜를 받다가 이것을 딱 끊어버렸을 때 그 밋밋함 속에서 내 신앙을 어디서 확인해야 되나? 나는 그 뜨겁게 기도할 때 내가 살아있다. 나는 신앙이 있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걸 확인했는데 그것을 딱 끊어버렸을 때 교회에서 그 밋밋한 <laughs> 죄송합니다. 예.
교회에서 사실 수련회에 오시는 목사님들은 가장 엑기스를 들고 오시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수련회는 어떤 특식이라고 생각하고 교회 매 주일마다 있는 건 집밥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 우리의 건강을 유지하는 건 집밥이죠. 근데 이제 그때 그 특식, 그 수련회를 통한 그 뜨거운 신앙을 딱 끊어버렸을 때 오는 금단현상, 거기서 이제 제 신앙을 확인할 곳을 잃어버리면서 그 금단현상에 굉장히 오랫동안 시달렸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시달렸습니다. 제가 지금 33살인데 25살에 그 수련회를 끊었고 이제 몇 년 동안 계속해서 그 금단현상에 시달렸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에 너무 자극적인 것을 요구하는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말씀도 특별히 새로운 내용이 없거나 감동이 없으면 은혜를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교회를 골라다니는 시대가 됐다고 얘기합니다. 마치 저 옆에 사거리에 있는 아이스크림집에서 아이스크림을 고르듯이 우리도 교회를 골라다니는 그런 시대가 됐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이렇게 우리는 리모컨을 들고 재미있는 TV 프로그램을 찾아보듯이 구미에 맞는 말씀을 찾아 듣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이 아닌 자기중심적인 신앙으로 만들어져 갑니다. 이것이 죄의 영향 아래 우리가 범하게 되는 잘못 가운데 하나입니다. 자극적인 것을 주면 언젠가는 그것에 익숙해져서 더 자극적인 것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적을 보여주면 그 감격이 끝까지 유지되지 못하고 또 다른 기적을 우리는 요구하게 됩니다. 우리의 믿음의 근거는 더 뜨거운 무언가가 아닙니다. 그리고 놀라운 기적도 아닙니다. 더 뜨거운 무언가를 찾고 놀라운 기적을 찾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본질을 찾지 못하게 하는 그런 죄의 영향인 것입니다. 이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첫 번째 했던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원리를 하나님께 요구합니다. 기적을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믿겠습니다. 혹은 제가 더욱 헌신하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와 같은 원리에 수긍하여 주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믿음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눈앞에서 죽었던 사람이 살아 돌아온다고 해도 믿지 않고 그 사건을 왜곡하고 곡해하는 그런 일들이 생깁니다. 오늘 본문도 그러한 상황에서 펼쳐지고 있는 어떤 한 현장 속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표적을 보고 믿었으나 순간의 믿음에 그쳐서 참된 믿음으로 연결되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는 잠시 믿음을 가짐으로써 체험도 하고 봉사도 하고 믿을 수는 있으나 참된 믿음을 갖지 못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우리의 믿음의 근거는 철저하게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에 다른 근거를 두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조건도 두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전적으로 타락한 죄인임을 기억하면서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성도님들, 아직도 기적을 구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우리의 심장 박동을 빠르게 만들어주는 그런 자극적인 말씀과 뜨거운 기도에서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겠습니까? 이러한 것들이 전혀 필요 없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했듯이 우리의 어떤 신앙생활에 활력을 더해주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전혀 필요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반드시 그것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경험하고 나의 신앙을 확인하겠다, 신앙을 확인하고 있다 라고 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성도님들의 신앙의 근거, 그 신앙의 뿌리는 무엇입니까? 무엇이 성도님들의 그 신앙을 유지해주고 있습니까? 혹시 이전에 저와 같이 뜨거운 말씀과 기도, 찬양에서만 그 신앙의 근거를 찾고 있다면 끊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금단 현상으로 들어가서 견뎌내시기 바랍니다. 기적이 없는 삶에서도 변함없는 믿음이 유지될 수 있으십니까? 평범한 말씀 그리고 평범한 기도의 패턴에서도 변함없는 신앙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까? 우리는 그 어떤 것을 통해서도 믿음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죄로 인해 타락한 우리 인간의 현 주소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기적을 보아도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 돌아와도 끝까지 그것이 유지되지 않고 변화되지 않습니다. 다만 한 가지, 하나님의 은혜로만 변화되고 변함없는 믿음을 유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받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으로부터, 외부로부터 믿음을 받고 그것을 유지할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